아, 근데 늘 한번 궁금하긴 했어. 브라이어의 그 카운터가 람머스 같거든, 내 생각엔. 야, 광란이 되면은 눈앞에 있는 적부터 공격을 한단 말이야. 만약 맨 앞에 있는 게 람머스라면?
그럼 뭐 아픈 거지.
<laughs> 뭐야 방금 광란. 광란 해보자 한번. 너랑 1대1 뜨고 싶었어. 맞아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. 아, <laughs> 그냥 하자. 아니, 뭘 만족하는 거야?
이 녀석
<laughs> 도발! 으이 새끼야!
도망가, 도망가.
<laughs> 뭐해?
맞지?
광란이야? 오케이, 테스트 해보고 싶었어 한번. 광란은 어디까지 되는 걸까? 도망가네. 졸라도 악귀. 뭐 얘도 광란이야? 뭐하냐 얘? 얘도 광란이야? 내가 광란이었던 걸로. 너도 광란이야?
어,
<laughs> 뭐야 방금 광란. 아니 광란 때문에 산 것도 뒤지네 그냥. <laughs> 광란 해보자 한번. 너랑 1대1 뜨고 싶었어. 맞아. 불쌍해 죽겠네 그냥. 와 <laughs> 진짜. 딱딱 딱 딱. <laughs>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아, 저렇게 잘하구나. 아니, 지금 1분만 1분도 안 걸려, 저거.
I want to die.
안 간다.
Oh, call an ambulance! Call an ambulance! But not for me.